지금 참여하면 올리브영 천 원이나 지에스칼텍스 삼천 원 상품권을 백 퍼센트 지급한다고 합니다. 자, 뽑았고요. 올영 천 원이 됐는데 휴대폰 번호로 천 원 지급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밑에 보면은 올리브영 상품권 천 원을 백 퍼센트 드립니다. 매월 부가세 포함 천백 원, 이동사 통신요금이 부과됩니다. 이게 뭐 이게 사기야 이게. <laughs> 아니, 내 돈 내고 내가 쓰는 거란 얘기 아니야. 근데 거기다가 또 부가세까지 내야 돼? 어이가 없죠. 혜택받기 원카피 유료 서비스 가입. 이 서비스 이용료가 천 원이니까 서비스 이용료를 내고 쿠-, 쿠폰을 사는 거예요. 상품권을 산 거예요. 게다가 이게 천 원 내고 천 원짜리를 받는 게 아니라 천백 원을 내고 천 원짜리를 받는 거예요. 어이가 없죠. 게다가 이게 매달 나갑니다.
자, 여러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자, 한번 더 해보면은 지에스칼텍스 삼천 원 주유권이 뽑혔어요. 자, 여기도 블랙박스 분석 유료 서비스 가입 주유권 삼천 원. 이 서비스 이용료가 삼천 원, 내 돈 내고 주유권을 사는 거예요. 이거 무료로 주는 게 아닙니다. 밑에 빨간 글씨 보이죠? 주유권 삼천 원을 매월 백 퍼센트 드립니다. 매월 삼천삼백 원 이통사 통신요금이 부과됩니다. 삼천삼백 원을 내고 삼천 원짜리 상품권을 받는 겁니다. <laughs> 물론 이 서비스 이용료에 포함되는 거긴 한데, 아니 어이가 없죠. 사기꾼들 아닙니까 이거.